안녕하세요, 니콜라미입니다. 오늘은 소나티네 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출처는 저고요. 일단 준비물은 레진, 이쑤시개, 종이판, 천사점토, 물감, 황토색이랑 빨간색을 준비해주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물도 준비해주세요. 완전 죄송해요. 지금 플러스 된 게 물이랑 붓을 준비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. 일단 천사점토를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준비되었고요. 일단 천사점토를 사야 되겠다. 천사점토 조금만 해주셔도 돼요. 천사점토를 이 정도 꺼내주시고요. 이제 황토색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이 정도면 되겠네. 오, 죄송합니다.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지는 모르겠지만. 이렇게 좀 청토색처럼 됐고요. 이제 좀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.
네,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. 네, 이제 이거는 통에 잠시만 보관해 주시고요. 종이판을 꺼내주시고요. 물을 뿌려주세요. 네, 이 정도 뿌려주시고요. 황토색을 조금 짜주시고요. 갈색을 조금 짜주세요. 이게 색이라서 잘 안 나온다. 이제 이쑤시개 한 개를 꺼내주세요. 두 색을 섞어주세요. 이런 색을 만들어주시고요. 아까 넣은 빵을 좀 꺼내주세요. 네, 이제 이걸 좀 치워주시고요. 이제 잠시만요. 물 이렇게 동그란 부분 있죠? 여기로 잠깐 눌러주세요. 살살요.
이렇게 살짝 자국을 내주시고요. 손으로 살짝 눌러주세요. 네, 이렇게 되었습니다. 햇빛 때문에 선이 잘 안 보여서. 네, 이렇게 됐고요. 이제 아까 그걸 가져와 주셔서 가에 살짝 묻혀주세요. 여기까지 색칠해주세요. 네, 이제 살짝살짝 말려주셨어요. 쳤으면 색은 이렇게 났고요. 여기가 확실히 하얘요. 여기가 하얗고 여기가 좀 까맣고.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. 네, 살짝 도화지로 가렸어요. 이렇게 됐고요. 이제 종이판 한 개를 더 찢어주세요. 갑자기 더 낮게 해버렸어요.
네, 종이판을 준비해 주시고요. 레진이랑 이쑤시개랑 네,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생물의 빨강색을 준비해 주세요. 네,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아, 자꾸 빨강색에, 아니, 준비물에 포함 안 된 준비물을 내서 죄송합니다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 레진을 짜주세요. 레진을 다 써가지고 좀 절약을 하면서 써야 되거든요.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. 벌써 이만큼이나 써버렸어. 이제 안 써야 되겠다. 이제 빨강색 물감을 짜주시고요. 좀 그냥 알게 포스터 물감이라서 섞어주세요. 잠시만요. 섞어주세요. 요즘 드림다람쥐님께서 영상을 잘 안 찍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좀 도움을 받아서 만들고 있었는데 안 하니까 좀 아쉽네요. 이제 드림다람쥐님도 탈퇴하셨더라고요. 이제 미니다람쥐님께서도 중학생이 되다 보시니까 제가 맨 처음에 미니다람쥐님이라고 써져 있을 때 처음 봤거든요. 그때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됐었어요. 그때 레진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. 네. 이상한 말 죄송하고요. 이제 다시 하겠습니다. 이건 딸기잼이고요. 네, 여기 부어주세요.
Oh my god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원래 좀 더 진한데. 오, 또 샌다, 또 샌다. 보이죠? 네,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생모래를 뿌려주세요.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고요. 이상으로 소나티네빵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